자, 이 시간에는 대요리문답과 또 시편, 또 잠언 해설을 하겠습니다. 자, 웨스트민스터 대요리문답, 신앙교육서 제10과 그리스도의 중보사역의 유익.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 자, 중생 받은 신자 안에 남아있는 죄악된 본성에 대해 성경이 사용하는 이름 무엇인가. 자, 이 중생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거듭남, 그 다음에 이제 거듭나서 이제 새로워진 새 생명을 얻은 자의 그 삶을 이제 중생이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거듭나고 이제 그리스도인이 되면 이제 중생했다, 이제 그렇게 말하면 됩니다. 근데 지금 여기서 말하는 것은 그렇지만 이제 중생했지만, 그러니까 거듭나고 중생했고 그가 이제 하나님의 자녀이지만 여전히 죄악된 본성이 남아있죠. 성경에서는 그걸 뭐라고 하냐면 옛사람, 로마서 6장 6절, 그다음에 육체, 로마서 7장 18절, 그 다음에 내 지체 안에 있는 죄의 법, 유명한 그 말씀이죠. 로마서 7장 23절, 굳은 마음, 에스겔 36장 26절, 그 다음에 내 속에 거하는 죄, 로마서 7장 17절, 그 다음에 사망의 몸, 로마서 7장 24절. 자, 이렇게 여전히 그 죄악된 본성, 이걸 잘 알아야 돼. 오늘 좀 이거를 좀 중점적으로 좀 설명을 하겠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런 고민을 하죠. 뭐 예를 들면 내가 거듭났고 중생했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교회 다니고 신앙생활, 믿음생활 하는데 여전히 우리 안에는 죄가 많아요. 내 생각, 마음, 내 행동, 모든 게 이 죄악된 게 너무 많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내가 그리스도인이 맞나, 내가 중생했나, 거듭났나. 사실 그런데 뭐 오늘 뭐 교회를 다니는 복음주의권, 그 많은 뭐 여기서 복음주의권이라고 굳이 거기만 제한할 것도 아니라 우리 시대 우리 개신교도들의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이 뭐 사실 중생이나 거듭남에 대해서 거의 관심이 없죠. 그런 것들을 또 자세하게 설명도 안 하잖아요. 예, 근데 사실 이게 중요한 건데, 예. 근데 이제 교회를 다니면서 이런 자신의 어떤 죄악된 본성이 남아있다. 예, 아까 얘기했지만 옛사람, 뭐 육체, 이게 왜 그러느냐? 우리가 아직 육체에 거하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현재 육신 안에 거하잖아요. 그러니까 육신 안에 거하는 이상은 우리가 거듭나고 중생해도 여전히 죄악된 본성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잘못된 거거나 이상한 게 아니라 그게 정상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혹시 이제 완전주의, 우리 기독교 역사에서 보면은 완전주의를 추구하는 신앙의 한 종파가 여러 종파가 있긴 한데, 완전주의는 그건 잘못된 거죠. 성경에서 그리스도인을 완전주의로 설명하는 말씀이 전혀 없어요. 오히려 우리 안에 죄, 나의 그 부패한 죄에 대해서 깊이 각성하고 깨닫고, 아, 내가 이렇게 큰 죄를 졌구나. 그래서 아까 얘기했지만 육체, 또 혈과 육, 그러니까 이런 표현이 뭐냐면 그냥 물리적인 육체 뭐 그런 거를 얘기하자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우리가 이 다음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영화롭게 된, 아직 영화롭게 된 존재가 아니고, 자, 그리스도인일지라도 몸이 아프고 병이 들고 사고 나고, 또 우리 그리스도인일지라도 똑같아요. 믿지 않는 사람들과 똑같이 우리 육체의 어떤 질병이나 사고나 또 뭐 우리도 피곤하고 배고프고 뭐 다 똑같죠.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성도들은 내가 믿음 생활하고 하나님을 섬기지만 여전히 아, 내 안에는 이런 죄성이 있구나. 그래서 이제 우리가 왜 이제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분투, 싸우고 막 열심을 내고 힘써 뭔가 이렇게 참 하나님을 찾고 구하고 그러한 것들이 필요한 이유가 바로 우리가 아직 영화롭게 된 존재가 아니고 여전히 계속해서 이런 우리 안에 있는 죄성, 죄악된 본성과 계속 싸우는 거예요. 대결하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이겨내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안에 있는 죄악된 본성을 우리가 깨닫고, 아, 이것이 참 부패하고 썩었구나, 본성의 타락이구나, 이걸 아는 게 중요한 게 일단, 인간 본성에 대한 이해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은 참 모든 게 잘못돼요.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인간에 대한 본성 이해가 잘못된 게 많죠. 좌파가 막시즘이나 좌파, 이 사회주의를 추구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문제가 뭡니까? 인간이 죄로 인해서 부패했는데 그 부패하고 죄악된 사람들이 어떻게 완전한 유토피아를 만들 수 있겠냐 이거예요. 어떻게 지상 낙원을 만들 수 있겠냐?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은 인간의 부패, 죄성을 전제로 한 어떤 세계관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뭐 특히 우리 한국 사회 보면은 뭔가 이런 마르크스 좌파 사회주의에 깊이 물들다 보니까 인간의 기본적으로 인간이 기본적인 이 부패하고 잘못된 전제를 가지지 않는 그 어떤 인간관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 정치를 하니까 그냥 막 갖다 퍼주고 그냥 뭐라 그럴까, 어떤 인간이 선한 목적과 선한 마음과 완전한 타인을 위한 존재로 살 수가 없는데, 그렇게 살기가 어려운데 마치 그럴 수 있다는 것처럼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좋은 목적과 좋은 의도이긴 하지만 결과적으로 더 나쁜 결과를 얻게 되는 게 이게 바로 좌파, 공산주의, 사회주의. 다 같이 평등하고 다 같이 잘 먹고 잘 살고 좋죠. 그걸 누가 싫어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개인의 능력차가 있고 또 자란 환경, 여건, 개인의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걸 다 무시해버리고 모든 걸 다 평등하자. 그럼 누가 열심히 일하겠으면 누가 열심히 공부하겠고 누가. 그러니까 어떤 평등이라고 하는 것조차도 결국은 인간이 기본적으로 부패하고 타락했다는 걸 전제로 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헛된 그릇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특히 이제 우리 한국의 이제 좌파나 이런 사람들 보면은 굉장히 이상적인 사회, 낭만적인 사회, 서로 다 잘 먹고 다 잘 되고, 근데 그러다 과연 그렇다면 그게 가능하냐 이거예요. 역사 속에서 단 한 번도 그게 가능한 적이 없었어요. 가능한 적이 없었다고. 그러니까 공산주의, 사회주의는 다 망하잖아요, 결국. 베네수엘라 봐요. 그렇게 막 갖다 퍼주니까 결국은 나라가 완전히 거덜났죠. 우리는 또 그 베네수엘라를 이상적인 우리 국가 사회 모델이라고 또 한때 그냥 막 KBS나 이런 데서 막 언론에서 막 떠받들죠. 근데 과연 거기가 어떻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 지상에는 완전한 나라, 완전한 국가, 완전한 가정, 완전한 어떤 사회가 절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꿈꾸고 그것을 하기 위해서 벌이는 일들이 오히려 더 세상을 무지막지한 지옥으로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독교의 교리는 단순히 기독교의 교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기독교가 가르치는 이 진리, 인간의 이 부패한 본성은 결국 인간이 얼마나 많은 문제와 많은 죄, 많은 어려운 일들을 발생시키는 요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그리스도인들이 아, 그래, 결국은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이렇게 죄로 인해서 부패하고 오염이 됐구나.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있는 곳은 어느 곳이든지 완전할 수가 없는 거예요. 심지어 교회조차도 그래요. 자꾸 특히 이제 좌파 정치인들이 그냥 모두에게 공평한 평등, 그러면 결국은 뛰어난 사람들이 오히려 손해보고, 자꾸 노동자 편만 드니까 기업하는 사람들이 기업을 그냥 아예 그냥 안 해버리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다 가난해지는 거예요. 성경의 기독교 교리 중에 그리스도의 십자가 교리 다음으로 인간의 이 부패, 전적 타락의 교리는 참 중요합니다. 이 부분을 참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많이 제대로 알고 있어야 돼요. 근데 이 교회에서 이런 그 인간의 부패, 전적 부패와 타락을 가르치지 않고 아예 이런 교리가 있는지도 모르고, 그래서 여전히 우리가 죄 가운데서 깊이 우리 자신이 그 부패한 본성에 영향을 받는 삶을 우리가 살고 있는데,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우리를 참 하나님 나라 유업을 주는 그런 축복된 그런 인생으로 우리를 이끌어내신 거예요. 그러니까 기독교는 죄인이 자기가 죄인인 걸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무는 거, 이게 기독교예요. 그렇지만 이걸 깨닫지 못한 사람들은 이제 자기 의, 자기는 뭐 완전하다, 자기는 부패함이 없다, 자기는 뭐 도덕 윤리적으로 완전히 깨끗하다, 자기는 흠결 하나 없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 말로는 뭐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지만 가만히 보면은 굉장히 그렇게 자기 의가 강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진정으로 깨닫고 고백하지 않기 때문에 어떤 때 보면은 그 자기 의에서 굉장한 어떤 자기 자신은 아주 뭐 100% 완전하다, 흠이 없다, 이런 생각, 또 어떤 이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 지나치게 이상적이고 낭만적이어서 이 세상의 부패와 죄에 대해서 별로 인식을 못하니까 <clears throat> 자꾸 그릇된 인생관으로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우리가 깊이 좀 계속 교리적으로 좀 배워야 될 그런 부분입니다.
자, 이 시간에는 우리 시편 우리 17편 우리 10절부터 보겠습니다. 그들은 자기 기름에 잠겼으며 그 입으로 거만하게 말합니다. 또 11절, 그들은 이제 우리의 걸음을 에워싸고 우리를 노려보며 땅바닥에 메어치려고 합니다. 그 모습은 먹이를 찢으려고 사자 같고 은밀한 곳에 엎드린 젊은 사자 같습니다. 악인이 의인의 주변에 빙빙 돌면서 언제 저 의인을 칠까, 저 의인을 넘어뜨릴까, 쓰러뜨릴까, 기회를 엿보는 거죠. 마귀가 하는 짓이죠. 마귀, 악인이 하는 짓이죠. 그래서 13절에 보면은 여호와시여 일어나소서 그를 대항하여 굴복시키고 시키시고 주님의 칼로 악인에게서 나의 생명을 구원하소서. 예. 그래서 이 시편 기자, 이 다윗은 다윗의 생명을 노리고 다윗이 실족하기를 기다리고 다윗이 파멸되기를 바라는 그런 악인들의 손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직접적으로 그들을 굴복시키시고 주께서 저들을 심판하시기를 또 기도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자기 원수와 자기 대적자들을 하나님의 손에서 처리되기를 기도하는 그런 기도의 사람입니다. 14절에 보면 여호와시여 사람에게서 그들의 생애 자신들의 몫을 받은 세상 사람들에게서 주님의 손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재물로 그들의 배를 채우시니 그들은 자녀들로 만족하며 남은 것을 그 아들들에게 물려줍니다. 그러나 내 자신은 의로움 중에 주님의 얼굴을 볼 것이니 내가 깨어날 때 주님의 형상으로 만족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다윗의 인생관은 뭐 이 현세에서나 내세에서나 바로 주님을 만나고 주님과 함께하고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 그리고 또 내가 깨어날 때 주님의 형상으로 만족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을 만날 것이다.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다. 주님을 볼 것이다. 다윗의 그 소망은 바로 그거예요. 예. 그리고 다윗은 이 땅과 이 세상의 그 사람들, 하나님 믿지 않는 헛된 인생들에 대한 기대가 전혀 없어요. 오직 다윗은 하나님 안에서의 사는 인생을 다윗은 가치 있는 인생으로 여겨요. 그래서 다윗은 이 사람들조차도 지나가는 그림자, 하나님 믿지 않는 불신자들의 인생도 그냥 지나가는 그림자에 불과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사람들을 너무 중요하게 여기지 마요. 자꾸 사람들을 중요하게 여기는 것 자체가 결국은 자칫하면 그게 결국은 사람을 숭배하는 거예요. 우리 시대 보면요, 하나님 믿지 않는 이 세상을 보면 사람을 엄청나게 중요하게 여기죠. 그래서 모든 초점이 사람에게 맞춰져 있어요. 모든 초점이. 그게 이제 사실 전형적인 인본주의고, 그게 이 세상에 추구하는 하나님 없는 인생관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에게, 그분에게 집중하고 그분에게 모든 관심과 우리 초점을 예수님에게 둬야 돼요. 그러니까 다윗이 바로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다윗은 자기가 결국은 주님을 만날 것이다 라는 그것도 직접 우리 주님을 볼 것이다 라고 하는 아주 큰 확신과 기쁨을 가지고 믿음의 삶을 그가 살았던 겁니다. 자, 잠언 12장 이제 우리 21절 잠언을 좀 보겠습니다. 21절 의인에게는 아무런 해도 미치지 않으나 악인들에게는 재앙이 넘친다. 악인들에게는 재앙이 넘친다. 하나님의 그 심판은 악인들에게 반드시 언젠가는 미친다. 악인이 지금 뭐 잘 먹고 잘 살고 부유하고 만사가 형통하고 굉장히 막 번성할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결국은 악인에게는 재앙을 내린다. 그들을 멸망시킨다 하는 겁니다. 그러나 의인에게는 아무런 해도 미치지 않는다. 그러니까 의인은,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이 보호하신다 이런 거예요. 하나님 보호하신다. 그래서 항상 악인의 결말은 결국 멸망입니다. 22절 여호와께서는 거짓된 입술을 미워하시나 신실한 사람들을 기뻐하신다. 신실하다는 것은 변함이 없다는 겁니다. 신실하다는 것은 변함이 없다는 거예요. 좋을 때나 나쁠 때나 안 좋을 때나 환난일 때나 형통할 때나 그게 바로 신실한, 믿을만하다는 거예요. 믿음. 그러나 이 거짓된 입술은 뭐예요? 이것은 때와 상황에 따라서 바뀌는 사람. 때와 상황에 따라서 언제나 뱀의 혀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때와 상황에 따라서 바뀌어요. 자기 좋을 때는 좋고 자기 나쁠 때는 또 교활함과 악한 본성을 또 드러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을 미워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참된 그리스도인은 항상 제일 중요한 게 신실한 거예요. 어느 때든지 항상 하나님 앞에서, 주님 앞에서 변함이 없는 거예요. 일관성 있게. 우리가 내가 뭐 좋던 나쁘던 내 상황이 좋다 나쁘다 여기에 따라서 변한다면 어느 누가 과연 믿음을 제대로 가지고 하나님 믿겠습니까? 우리 예수님은 보면 한결같죠. 우리 예수님은 한결같이 항상 변함이 없어요. 우리 예수님의 그 사복음서의 생애를 보면은 예수님은 변함이 없는 거예요.
그분은 뭐 고난의 때든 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막 높이고 막 예수님을 막 예수님이 많은 사람들이 막 그냥 추앙하고, 그래도 우리 예수님은 뭐 그런 거에 이렇게 신경 쓰지 않아요. 오직 하늘 계신 하나님 아버지, 그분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분은 공생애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은 일관돼요. 예수님의 시작과 끝은 항상 하나 변함이 없어요. 우리 성도들도 매사에 변함이 없는, 우리 사실 그리스도인들도 보면은 상황과 어떤 이런 상태에 따라서 얼마나 감정 기복도 심하죠. 뭐 믿음도 오르락 내리락 하죠. 뭐 또 뭐 어떨 땐 은혜가 된다, 어떨 땐 뭐 은혜가 또 안 된다. 뭐 얼마나 이 참 변동이 많잖아요. 예. 그게 이제 신실함의 부족함입니다. 예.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신실한 사람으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보시기를, 언제나 그렇게 드러나는 그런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